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저는 오늘 볼 챔피언은 내가 만든, 내가 제일 좋아하는 서폿 문도 버전 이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러니까 서폿 문도를 굉장히 좋아하지 않습니까? 이 서폿 문도에서도 이제 또 원래는 유성을 들었었는데 예전부터 선공을 한번 들고 싶더라고요. 근데 라인전이 너무 약해가지고 선공을 못 들었었는데 오늘 좀 라인전 만만하게 나왔을 때 들만한 선공 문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눈은 여따으로 들어주시고요. 가능하면은 주문력 관련된 거는 절대 먹지 말아주시고요. 핵심 중에 이제 마법의 신발, 삼중물약, 쾌속접근 같이 후반에 value 높여주는 거랑 이제 돈 관련된 거 승전보, 그리고 퍼뎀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더 늘려주는 체력차 극복. 왜냐면 얘가 체력 극한으로 높을 때 한방딜이 센 거라서 체력차 극복 들어주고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
아무 생각 없이 몸이 좋은
가자, 애쉬. 애쉬와 상호 합의간에 했습니다. 어, 가자. 지금이네. 아, 돈 너무 맛있다. 지금 역대급으로 돈 잘 벌었는데? 지금이네. 이십칠 골드 벌써. 이게 유성이 딜은 훨씬 세긴 한데 맨날 돈이 너무 없었단 말이야, 서폿문도 할 때마다. 오늘은 선공 한번 들어봤습니다. 당연하지만 오늘도 그 마관 쪽 갈 거고요. 지금이네. 어, 좋아. 너무 맛있어. 문도 꿀팁. 이로 딜교 할 때 은근슬쩍 막타를 먹을 수 있다. 물론 지금은 사곤산이었습니다. 지금이니. 어, 야야, 와야 돼. 오케이. 야, 얘 노플. 아이고, 내가 먹었네. 지금이니. 마나는 없다 일단. 좋아요. 야, 돈 많이 벌었는데 엄청? 이거 할 때 일단은 기괴한 가면을 많이 가주는 게 좋아요. 리안드리가 완전 핵심템. 미드랑 top 그냥 맛이 갔는데? 이번 판 역대급으로 잘 풀려서 아쉬운데? 잘 풀렸으면 좋겠는데 이거. 파이팅 좀 해봐. 지금이니. 야, 저거 수호자 빠졌는데도 저 정도의 딜을 넣은 겁니다. 자, Q 세 개. Nice. Q 한 방에 이제 이백 들어가고요. 존나 잘 맞추는데 오늘 적중률? 아래. 그렇지. 위. 그렇지. 지금이네.
지금이니. 아, 이거 근데 좀 괜히 먹었나? 안 먹어도 됐니 혹시? 음, 일부러 먹은 건 아닌데 고맙다. <laughs> 기분은 좋긴 해. 여기 잡히는구나. 그렇지. 선제공격 또 뜯었고. 벌써 백이십 원. 지금이니 하고 싶어? 야! 문도! 이번 건 그래도 잘 갚았다. 튀죠? 아이고. 에이, 니달리 너무 잘 컸는데? <laughs> 야미! 수호자까지 빠졌고. 야미! 이제 곧 서포템 완성되겠다. 어? 응. 나 궁이 있어. 야미. 야, 뭐 니달리도 없는데 이런 짓을. 니달리가 없는데 이런 짓을? 난 뭐 있는 줄 알았어. 정말 맛있어. 먹었다. 야미. 야미. <laughs> 이거는 이거 밀자. 어, 쉔은 집 가고. 아, 뭐야, 쉔, 쉔이 여기 있네. 밀고 바로 집 가자. 바로 집 가는 것도 좋은데 이거 먹어야 될 것 같아. 니달리가 와서 만약에 죽을 거면은 그냥 죽는 게 맞아. 집 가자! 야, 존나 잘 풀렸어. 우리는 신이야. 리안드리온. 내가 아직도 좋아하는 기괴한 가면 바로 올려주고. 이거 전령 싸움 한번 해야겠다. 오케이. 나 이거 노려, 노리고 있어. 그렇지. 그렇지. 좋습니다. 야, 아무리 내가 어? 초극딜이어도 원콤은 안 당하지. 그래도 문도야 나. 응, 안돼 안돼. 빡! 아, 오오오. 이거까지? 내가 막고 있었어. 좋았어. 야, 미쳤어. 이거 서렌 나올 급이야. <laughs> 천천히 해도 돼. 이러면은 돈 뜯어야 돼. 타리가 돈 좀 줘. 와! 벌써 딜 미쳤죠? 일단 마관이 신혼. 이제 마관 현재 십이고요. 추가 딜은 사실상 이 체력차 극복에도 육십 퍼센트 이상일 때 팔 퍼센트 추가랑 리안드리에 육 퍼센트 그리고 기괴한 가면 육 퍼센트 이렇게 있어가지고 꽤 나쁘지 않아. 아유.
피했고. 가자. 가자. 이거 맞췄어. 야, 얘 뭐 오는데? 빼야돼, 빼야돼, 빼야돼. 아, 안돼. 궁 그냥 써줬고. Q 한 대 맞췄고. 나이스, 내가 먹었다. 어어, 야, 서로 다른 걸 노리. 나 거기 못 가. 어, 잘 있어. 아우! <laughs> 주문 투척자까지 가지고요. 아, 근데 좀 아쉬운 게, 야, 또 에이피 문도를 너프해버렸네. 또 나 저격당해서 생각해보니까 에이피 문도 족사기템 중에 하나가 바로 지평선인데 지평선 너프당함. 이거 못 가요 이제. 이러면은 제국이랑 기괴한 시리즈들만 가면 됩니다 그냥. 와우! 가든가. 한 대 맞춰주고. 아이, 까비. 큐! 큐! 오, 나 안 죽어. 큐! 타리가 데미지 어때? 나 지금 데미지 진짜 일 등 할만한데 이 정도면은? 선제 공격으로 사백 원 벌었다. 야, 근데 힐 유체화 은근히 괜찮다. 위험해, 위험해. 유후! <laughs> 리안들이 현재 천구백 딜. 자, 붙어주는 중. 어, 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 나 궁 써야 되는데? 궁 썼고 그냥 힐 한번 히-, 머익한테 주고. 아, 까비. Q! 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에. 그렇지. <laughs> 고기방패, 살아있는 고기방패가 간다. 아, 너무 잘해도 이게 문제구나. 음. 나 염산딜이야. 야, 이십이 분에 벌써 풀템인데요? 초fast 풀템 완성. 레전드. 이거 마지막은 자자크 팔구 보이드 가주면 돼. 아, 근데 이거 진짜 쓸만은 해. <laughs> 선공이 굉장히 쓸만하네. 지금 체력차 극복도 데미지 엄청 잘 들어갔고. 나한테 돈 뜯, 돈 뜯겨줘, 돈 뜯겨줘, 돈 뜯겨줘! 이십삼. 한 대 맞추면 삼십삼 골드 벌어. 시그맨에. 뭐야 이거? 응, 가짜. <laughs> 타리쿵 뺐고.
<laughs> 그렇지. 문도 한번 죽여봐. 문도 죽여봐. 아, Q 한 대만 맞아줘. 징크스야, 니달리야. 그렇지! 돈 내놔! 응? 돈 내놔, 돈. 돈, 아, 까비. 돈 내놔. 어, 와봐, 와봐. 어, 그래, 그래. 궁은 썼어, 미안한데. <laughs> 어! 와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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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쉔! 아, 쉔. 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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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쉔. 그렇지, 쉔. 그렇지. 으아! 씨발, 오지마! 오지마, 이 새끼들아! 지금이니! 그렇지, 죽였고. 문도의 미친 드리블. 그렇지! 클러치! 완벽하게 클러치 해버렸고. 쉔 고맙다. 오! 아, 씨발! 마관 추가해서 올게. 갑니다. 이제 끝내러 가죠. 즐길 만큼 즐, 즐겼습니다. 힐해주고 일단은. 빡! 빡! 궁 켜주고. 빡! 왔다 갔다 왔다 왔다 갔다. 빡! Q! 스웨인. 그렇지! <laughs> 내 깝치지 말랬지. 아, 근데 확실히 딜은 유성이 더 세다. 어. 근데 이게 풀템이 존나 빨리 나오네. 어우, 재밌어, 씨. 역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챔피언이야. <laughs> 아, 너무 재밌어서 미치겠어요. 이게 내가 재밌는 거 하면은 이런 구데기 같은 걸 해도 잘해진다니까? 사람은 좋아하는 걸 해야 돼. 알겠어? 아, 맛있다. 와! 와! <laughs> 맞아봐 한번. 으씨. 아, 쉣. 빡. <gasps> 와, 씨발 딜 봐. 음. 죽어! 아! <laughs> 빡! 빡!
오, 나이스. 끄. 응, 궁. Q. <laughs> 야, 씨, 야, 서포터가 이렇게 강한데 원딜은 얼마나 강하겠어? 이 자식아. Q. 어어어. 아이고, 야, 씨, 죽었다, 쟤. 쉔이 써줬으면 살았네. 어. 난 민다. 끝났다. 아, 솔직히 아예 풀템 더 갈 수 있는데 그냥 끝내겠습니다. 요즘 너무 질질 끄는 게 많아가지고 깔끔하게 끝내고 싶었잖아. 딜량은 제가 예상해 보겠습니다. 사만 육천 예상합니다. 하? 와! <laughs> 뭔 사만 육천이야, 이씨. 사만 육천은 뭐 이기고. 아무튼 오늘 부자문도 한번 해봤습니다. 근데 이게 진짜로 라인전만 세게 가면은 뒤지게 재밌긴 해. 참고로 top으로는 못해, 이런 거는. 왜냐면은 결국은 라인을 하나도 관리 안 하고 Q만 쓴다라는 전제가 있어서 하는 거라 너무 재밌었습니다. 부자문도였습니다.
Hello, I'm 텔론. Thanks for watching my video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두둥.